이 대부들은 지금
전환가격 과다 산정에 대한
이게 민영 아파트로 산정할 수 없다.
언제 과다 산정되었다라고.
여러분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정부에서는 1990년대 이후 저소득층의 주거 안정과 자가소유 촉진을 목적으로 임대 의무기간이 끝나면 임차인에게 분양을 하는 임대주택 분양전환 제도를 시행해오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렇게 큰 비중을 차지하는 분양전환 공공임대아파트가 당초의 정책 목표에도 불구하고 불명확한 분양가 산정으로 인해서 민간 사업자들이 과도한 이득을 챙기는 수단이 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지금까지 분양가 산정의 기초가 되는 건축비는 정부가 고시하는 표준 건축비를 기준으로 산정해 왔습니다. 정부가 고시한 표준 건축비는 건축비의 상한선을 정해놓은 것인데 무주택 서민에게 아파트를 분양하면서 건축비 상한선을 적용해서 분양가격을 결정해 온 것입니다. 우리 경남도는 이러한 분양 전환가격 부당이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첫째, 이미 분양 전환이 완료된 아파트에 대해서는 민간 사업자로 하여금 자발적으로 부당이득을 반환하도록 권고하고 이를 이행하지 않을 경우에는 수분양자들의 부당이득금 반환 청구 소송을 행정적, 법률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둘째, 현재 분양전환 절차가 진행 중이거나 아직 분양전환 시기가 도래하지 않은 아파트에 대해서는 실건축비를 기준으로 분양전환 가격을 산정 승인하도록 분양전환 가격 산정 기준을 수립하여 분양 승인권이 있는 18개 시군에 행정지도를 해 나가겠습니다. 또 셋째, 이 대법원 판결 이후에도 분양가격 산정 방식이 법령에서 명확히 규정되지 않아서 무주택 서민들의 부담이 가중되고 법적 분쟁까지 빈번한 만큼 입주자 모집 공고 시에 적용한 표준건축비를 입주 시점에 실건축비로 정산한 후에 임대보증금 및 임대료를 산정하여 임대하는 방법과 아울러 실건축비를 기준으로 하여 분양전환 가격을 산정할 수 있도록 관련 법 제도를 조속히 정비해 줄 것을 국토교통부에 공식 건의할 계획입니다. 대법원 판례가.
알고 보면 공무원들 잘 가만.